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김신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부터 컨텐츠 하나 새로 기획해가지고 쭉 밀고 가려고 이런 컨텐츠를 하나 제가 만들었는데 어떤 컨텐츠냐? 바로 신화 전능자를 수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화도 전능자가 좋은가요? 이런 거를 제가 해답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나씩 구매를 제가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오늘 사채를 썼습니다. <laughs> 예, 더미 동이님께 제가 사채를 부탁드렸거든요. 20만 gem을 또 대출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신화 유닛 어떤 걸 리뷰할 거냐? 바로 차해인 전능자. 오, 뭐야? 오, 잠시만요. 배틀러가 붙어 있었어요? 차해인은 4마리 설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전능자 시너지가 그렇게 안 좋다고 소문이 났긴 했는데 그래도 전능자를 구해오셨네요. 네, 가격은 20만 gem에 구해오셨습니다. 야무졌다. 그래서 제가 또 빨리 돈을 구해가지고 20만 gem 또 갚아드려야 돼요. 빠른 시일 내에 <laughs> 20만 gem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빨리빨리 갚을게요. 예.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차해인 전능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컨텐츠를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시크릿 전능자는 비싸잖아요. 뉴비분들은 구매할 엄두가 또 안 나거든. 운 좋으면은 그냥 시크릿 딸깍딸깍딸깍 해가지고 이제 전능자 띄우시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또 있어요. 차라리 가격이 조금 저렴한 신화 전능자는 어떨까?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제가 생각을 했고요. 요거 20만원에 구매할 수 있거든요. 20만, 현금 20만 말고 gem 20만 gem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나도 구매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심어드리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특성을 돌려볼까요? 아, 잠깐만, 이거 정신 나갔지 왜? 특성 돌리면 안 되잖아. <laughs> 전능자잖아. 큰일 날 뻔했다. 20만 gem 날 뻔했다. 자, 그러면은 어디 무한모드 가가지고 데미지 한번 실험해볼까요? 저런 거 있으면은 레이드도 그냥 껴줘. 레이드도 껴주고 탑도 금방 돕니다. 그래도 엔드 컨텐츠는 어느 정도 즐길 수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차해인 전능자 리뷰 한번 들어가보자. 자, 설치하자마자 데미지 4000 데미지. 이거 처음에 1000 몇 데미지지? 여기서 3분의 1 하면은 차해인 일반 데미지 나오거든요. 데미지가 아무래도 일반 유닛에 비해 3배 정도 세니까 확실히 데미지가 셉니다. 자, 여러분들 차해인은 총 4마리가 설치 가능해요. 그래서 전능자 특성이 효과가 안 좋습니다. 차라리 차해인은 4마리 설치하는 게 훨씬 좋다. 근데 김신생 왜 샀냐? 이게 낭만이지. 그쵸, 그쵸? 차해인은 예전에 제가 영상으로 리뷰를 한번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 위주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드 그리고 탑까지 한번 3개 스트레이트로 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종 업그레이드 했는데 차해인은 총 72,000 데미지. 개체값이 그렇게 안 좋긴 해요. 그건 참고해주세요. 시크릿 전능자 하나만 설치해주세요. 자, 시크릿 전능자랑 데미지 차이 보겠습니다. 28만 데미지. 거짓 28만 데미지라 생각하면 되는데 쿨 타임은 11초입니다. 고조 한 번 때릴 때 샤에이는 두 번을 때리는 그런 수준? 샤에이는 두 번 때리니까 대충 14만 정도 나오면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 시크릿 성능의 반절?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얼마나 해야 저렇게 되냐고? 솔직히 이 덱 맞추는 거면은 뉴비 여러분들도 잼만 조금 모아가지고 구매할 수 있어. 이 정도면은 진짜로. 또 시크릿 구매하잖아? 그럼 전능자 띄워야지. 개체값 맞춰야지. 돈이 더 깨져. 자, 배보다 배꼽이 커 진짜로. 그리고 차이는 메인 딜러로 쓰이진 않아요. 메인 딜러 같은 서브 딜러? 딱 그 중간입니다. 자, 그러면은 무한 모드에서 한번 봤으니까 레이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카피바라라고요? 형들, 카피바라 형들 모여봐. 이게 뭔 일이야? 카피바라 네 마리요? 이게 뭔 일이야? <laughs> 여기는 부자 카피바라요. 옷 입고 있어. 봐봐. <laughs> 여긴 달러. <laughs> 처음에 설치를 하면은 그래도 초방은 막을 수 있다. 전능자라고 막을 수 있습니다. 왜 아저씨는 2m인데 작아 보이지? 아니 뭔 소리야. 키 2m 아닙니다. 진짜 오해해요. 어? 그러다가 나무 위키에다가 신생 키 2m 추정. 2m 추정이고 더 클 수 있음. <laughs> 진격의 카피바라. 뭐 이런 나무 위키 작성돼요. 그런 이야기 하지 마요. 자, DPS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1등 달리고 있어요. 시크릿 전능자한테 1등을 내줬어. 이럴 수가. 형 레이드에서 유닛 떠본 적 있냐고? 아니 없는데? 나는 운이 없어가지고 그런 건 안 뜰걸? 1.5%? 안 나올걸? 형 내가 여기서 유닛 뜨면 주사위 100개 줄게. 어? 방송님! 진짜 그러다 큰 코 다쳐. 내가 끝났는데 갑자기 유닛 뜨면 어떡해. 베어킹 1.5% 확률 꽝 뜨면 어떡해. 그런 내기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내심 기대해봅니다. <laughs> 아 근데 베어킹 나오면은 얼마예요? 베어킹 판매할 수 있지 않나? 베어킹 샤이니만 판매하나? 킹 깡통이 3, 40만원? 요즘 깡통 샤이니가, 아, 샤이니만 거래된다고? 아, 비싸나? <laughs> 깡통 샤이니 비싸네. 메썸의 차인 전능자 15만 gem이라고? 뭐라고? 내가 20만 gem에 샀는데? 에? 뭐라고요? <laughs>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5만 gem 증발이요? 아니 이거 066% 붙었잖아. 아유, 손이 떨리네. 아 근데 이거 특성 하나 더 붙어가지고 값어치 있습니다. 그것도 SBA 플러스라고? 괜찮아. 이거 내가 all S triple S 붙여가지고 어? 소장할 거야. 손이 벌벌 떨리네. <laughs> 유닛 돌려가면서 아 오늘은 이거다. 아 오늘은 이거다. 약간 포켓몬처럼, 응? 유닛 돌려가면서 쓰는 거지. 포켓몬스터 보면은 포켓몬 돌려가면서 쓰잖아. 아 오늘은 피카츄 너다. 오늘은 리자몽 너다. 너로 선택했다 하면서 쓰잖아. 그런 거지. 차인 가지고 무한의 탑까지 실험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층이지? 83층. 전능자라 그냥 막을 것 같은데? 앞에는 타수로 막아줄 애들이 필요해서, 자 앞에서 신혼으로 쉴드 까놓고 차인으로 앞에 메인 딜러 해놓겠습니다.
아, 잘 막네. 83층? 내가 봤을 때는 100층까지 어김없이 갈 것 같다. 티어 평 좀 매겨볼까? 장점! 장점 뭐가 있지? 업그레이드를 다 하면 광역 딜러로 바뀌고요. 요게 장점이고 1분 쿨 타임. 근데 아쉬운 거는 초반에 타수가 좀 없다는 점. 무한 모드에서는 광역 딜러라 한 신화 중에서 1.5 tier. 1.5tier고, 레이드에서는 그냥 무난. 티어 매기기 애매함. 또 한 1.2 티어? 그래서 2tier? 탑에서는 2tier. 공중을 못 때려. 2tier 매기겠습니다. 83층 보스도 업그레이드 하면은 뭐 이 정도면은 그냥 잡죠? 피가 20만이네요. 20만. 네, 20만이면 뭐 차인 4번 때리면 잡네. 이렇게 해서 클리어. 보상 야미. 좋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차해인 전능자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혹시 뭐 시크릿이 좀 부담되거나 시크릿 전능자를 구매하는 게 부담되면은 이렇게 신화 전능자도 구매해보는 게 어떤지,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서 녹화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보시면은 공격력 빼고 다 S거든요? 어? 47,500원. 더 이상 양보 못해. 아이, 살만해 진짜. 아, 진짜 정가로 춤추거든요. 아, 김신생. 오, 사줬다. 아, 뭐 내 거 사가지고 55,000잼이 되팔림하고 있어. 야, <laughs> 되팔림! 주사위까지 되팔림! <laughs>